자, 이게 이제 들어갔어. 자, 근데 다이아몬드 모양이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분이 팔을 여기 뒤로 숨길 수도 있고 이멱살을 잡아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잡아서 밀어내면 이 팔을 옮길 수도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이분 머리를 당겨서 지금 보시면 무릎에 가깝죠. 무릎하고 정강이에 가까울수록 escape 좋아요. 이 사이 공간에 나와서 손도 다시 넣을 수도 있고, 또는 발, 발목 쪽에 압박을 줘서 풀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일어나서. 그래서 여기 가면 무릎하고 정강 위쪽으로 이분이 도망가면 안 돼요. 이분이 허벅지에 가까울수록, 내 배에 가까울수록 choke가 걸려요. 지금 이거에 브레이크도 걸렸고 지금 안 돼요. 먼저 당겨. 당겨 놓고 다시 한번 더 고정을 하고, 이제 양손을 허벅지 뒤로 가서 이렇게 뒤로 가서 S 그립으로 이렇게 잡을 거예요. S 그립 이렇게 이렇게 잡을 거예요. S 그립으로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분이 머리가 세워지면 안 돼. 이렇게 세워지면 choke 잘 안 들어가요. 딥으로 허벅지 뿌리에다가 거의 뿌리에다가 갖다 대고 뒤에 가서 잠궈, 잠궈주고 양쪽 허벅지를 쭉 밀어주면서 조이면서 밀어주고 손도 쭉 밀어주면 돼요. 그래서 choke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자, 당기고 당기고 잠궈줘. 이렇게 잠궈주고 뒤로 가. 이렇게 허벅지를 당기면 돼. 이렇게 이렇게 당겨. 그 다음 뒤로 가서 잠궈. 이렇게 S 그립 잠그고 양쪽 허벅지 조이면서 쭉 뻗고 손도 쭉 뻗어주면 돼요. 그래서 더 조이는 거예요. 이렇게 조여서 상대방 choke를 마무리할 거예요. 자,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똑같이. 자, 그래서 이분이 이거 브레이크 잡고 있어요. 이렇게 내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브레이크 해야 돼. 여기서 wrist lock을 할 거예요. 여기다가. 자, wrist lock은 blue belt부터 해요. Blue belt가 white한테 안 돼요. White belt는 안 돼요. White belt한테 손목 꺾기를 하시면 안 돼요. 그렇다고 시-, white belt가 blue belt한테 또 하면 안 돼요. 활-, white belt는 하시면 안 돼요. Blue belt부터 blue끼리 아니면 blue, purple, blue, 뭐 brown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거 이거 당기면서 이 팔꿈치를 이렇게 세워줄 거예요. 이렇게 세워주면서 이 뒤에서 받치고 이거는 당겨서 이렇게 세워져요. 이렇게 세워져요. 그러면 이 팔뚝이 세워지면서 손목이 구십 도가 돼요. 이렇게 구십 도가 돼. 이 상태에서 이 팔꿈치를 손등 쪽으로 기울여요. 이거 매달리면서 이게 뒤로 이렇게 도망갈 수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매달려. 매달리면서 팔꿈치가 손등 쪽으로 기울이면 돼요. 탭! 이렇게 기울여서 wrist lock 하자. 이렇게 몸에다 대고, 몸에다 댄 상태에서, 자, 보세요. 이쪽 이렇게 보시면 이 오른쪽 어깨가 주먹 쪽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주먹 쪽으로 이렇게 이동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손목이 이렇게 꺾여요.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그 다음 팔꿈치 세우고 몸이 보세요. 몸이 앞으로 가면서 팔꿈치는 내 몸으로 탭! 이런 식으로 꺾이면 돼요. 그래서 손목이 꺾이게끔 몸꼬리 보세요. 이게 가슴이 손목 쪽으로 가. 이렇게. 오른쪽이 이쪽으로 회전. 그다음 손도 마찬가지 당기면서 몸이 회전할 거예요. 이렇게 회전 탭! 당기시면 wrist lock이 잘 걸립니다. 이렇게 하나. 보세요. 왼발이 겨드랑이 막아요. 보세요. 이렇게 이거 막으면서 손도 같이 할 거예요. 하나 이렇게 탭! <laughs> 한번 시작. 야, 이 팔을 열중선으로 숨길 거야. 이렇게 숨기면 내 다리가 보세요. 트라이앵글 하려면 이 다리가 이 어깨 위로 올라와야 되잖아요. 이 다리가 여기 올라와야 되는데 겨드랑이 걸려 있단 말이야. 다시 한번 여기서 보세요. 이 다리가 이 다리가 이 어깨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지 잠기잖아요. 그럼 트라이앵글 잘 걸려요. 근데 이게 올라가지 못하게 이렇게 락을 뒤로 팔짱 끼워버린다. 이렇게 그러면 못 올라가요. 이게 이쪽에 이 다리가 이 어깨 위로 올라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팔을 이쪽으로 치워야 되는데 보세요. 팔이 이쪽으로 치워지면 이 다리가 여기 어깨에 올라타게 돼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팔도 안 치워지고 이 다리도 올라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해야 돼. 리버스로. 자, 당기고 이렇게 당기고 이 다리가 이쪽으로 가요. 이쪽 어깨 앞으로. 이 오른다리 지금 어깨 앞으로, 이 뒤꿈치가 앞으로 가요. 하나 이렇게 밀어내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잠궈 이렇게 이렇게 잠궈요. 그죠? 반대로 잠궜어. 반대로. 그 다음 이 손을 힙을 들어서 이 팔 손목 내 엉덩이하고 이 팔 사이로 들어갈 거예요. 힙 들어서 이 안 들어가요. 이 안으로 이렇게. 그 다음 몸을 당겨서 팔, 팔오금이 만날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 여기 잠궈 이렇게 당기고 엄지손가락 붙여서 잠궈 이렇게 잡아줘. 그 다음 팔꿈치를 내 몸으로 당겨요. 이 팔꿈치가 이쪽 오른쪽 어깨로 당길 거예요. 그 다음 왼쪽 팔꿈치 들어 올리고 이 팔꿈치 들어 올릴 거예요. 탭! 이런 식으로 돌려서 탭! 기무라 락을 딱 보세요. 이렇게. 아, 뒤로 숨겼어. 머리 당기고 당기고 왼발이 상대방 왼쪽 어깨 앞으로 나가야 돼. 이 뒤꿈치가 등에다가 보세요. 등에다 대고 잠그면 이게 미끄러져. 자꾸 이게 이게 잘 안 돼. 이렇게 되면 이렇게 걸려. 그래서 이 뒤꿈치가 이 어깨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발로 밀어주면 돼. 이렇게 밀고 잠궈요. 이렇게. 그다음 힙을 들고 이 팔 밑으로 들어가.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들어가서 당기면 돼요. 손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허벅지 당기면 깊게 들어가. 이렇게 잠궈줘. 이렇게. 그다음 상대방 팔꿈치를 내 오른쪽으로 당겨. 당겨주면서 왼쪽 팔꿈치 들어 올리려고 회전하면 돼. 허리 쪽 살짝 회전하시면 돼. 다시 한번 할게요.
여기 이 과정에서 초크도 걸려요, 이쪽에. 그죠? 같이 걸려요. 당기고 비, 비틀어서 올라오고 삐뚤고 손목 펀치, 그립 잡고 탭. 이거 한 번씩 자. 상대방이 무릎이 앞으로 오면서 상체를 세울 거예요. 가까이 오세요. 이런 식으로 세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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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울 거예요. 자, 이 손, 이 손으로 이 손 멱살, 이 손 멱살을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왼손은 뭐하냐? 만약 이거 세우고 세우고 앉으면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올라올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왼손은 이거 견제하면 돼요. 다시 앉아보세요. 네. 이게 일어나면 팔 세우세요. 무릎을 밀어주면 돼. 이렇게. 다리 안 올라와. 이렇게 올라오기 힘들어. 이렇게. 그죠? 올라올 수 있어요? 불편해져. 엄청 불편해. 이렇게 무릎을 밀어줘요. 이렇게 밀어주면 돼. 그리고 무릎 밀어주고 다리는 당겨주고. 그리고 이 그립을, 칼라 그립 잡고 있는 이 그립 있죠? 어, 앉아요. 불편하니까. <laughs> 자, 이 상태에서 뒷목으로 이렇게 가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직접적으로 하면 안 돼요. 직접적으로 하면 반칙이니까 간접적으로 해야 돼요. 이게 잡고 이게 당겨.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기도 옆에다가 상대방 갖다 대요. 주먹을 갖다 대. 주먹 갖다 대고 주먹으로 경동맥을 펀치로 펀치로 밀 거야. 근데 밀면 뒤로 도망갈 수 있죠. 누워버릴 수 있어요, 이분이. 그래서 허벅지는 당겨야 돼요. 허벅지는 당기고 주먹은 펀치를 해서 초크를 넣는 거예요. 펀치 초크를. 다시 한번 일어나. 이렇게 여기 대고 여기서 이렇게 뒤로 밀리면 안 돼요. 당기고 여기 갖다 대. 여기 기도 부분에 갖다 대도 되고 그 옆에 경동맥에 갖다 대도 돼요. 기도에 대고 엄청 아파요. 그죠? 아파. 그죠? 옆에 경동맥에 갖다 대도 되고. 그래서 양쪽 허벅지를 내 몸으로 당겨야. 이렇게 당겨. 이렇게 당겨주고 주먹은 펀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거 한 번씩. 자.